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시간에는 슬라이드쇼 메이커 5에서 자꾸 돈 쓰라는 듯이 뜨는 업데이트 메시지를 꺼볼게요. 우선 우리가 아무것도 못하게끔 막는 이 업그레이드 팝업을 닫아줍니다. 다음으로 왼쪽 위에 설정 탭을 눌러주세요. 기본 설정 항목을 눌러주시면 기본 설정 대화 상자가 뜨게 됩니다. 여기서 멀리 갈 것도 없는데요. 바로 일반 탭에 자동으로 업데이트 확인 항목이 있기 때문이죠. 이 부분의 체크를 해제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추후 모바비 슬라이드쇼 메이커를 실행시킬 때 이전처럼 업그레이드를 강요하는 팝업이 뜨지 않게 됩니다. 더 쾌적한 환경에서 슬라이드쇼 메이커를 즐겨보세요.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과 구독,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CUBE-TEAM이었습니다.